콧물. 수아공주, 콧물 보세요. Oh my god이에요.
까꿍.
응? 엄마 오늘 회사 안 간다.
엄마
회사 안 간다.
뛰다가다, 오다가다, 어디가다, 어우, 에, 에,
어린이집 안 간다. 엄마랑 놀러 갈까? 동물 보러 가자고? 동물 보러 가고 싶어? 예상이 없었는데. 아빠한테 물어볼게. 응?
아빠 뛰다가다,
아빠 회사 안 간대. 이따가 놀러 가자.
어우,
어흥 보러 갈까? 아빠한테 한번 물어볼게.
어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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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혼자 먹을 수 있어?
아,
응, 밥만 먹어야 돼. 수호 아직 어려서.
엄마야, 엄마, 엄마가.
천천히 먹어.
맞다. 아디다.
요즘 저희 아이들이 가장 잘 먹고 있는 구아바 백스예요. 면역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하루에 반병씩 챙겨 먹고 있는데 수호가 24개월이다 보니까 저는 반병 정도 주고 있고 수아랑 그래서 한 병을 하루에 둘 나눠 마시고 있어요. 근데 어제 남편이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긴 맛있더라고요. 그냥 아이들도 그냥 외출하거나 여행 갈 때 한 병씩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진짜 순삭이에요. 약간 주스처럼 먹을 수 있는 것도 좋고 그 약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아이들한테는 주스처럼 이게 딱 한 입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또 감기도 아이들 1년 내내 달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면역식품을 먹으면 확실히 감기나 이런 게 좀 예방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저희 가족 지금 엄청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에. 엄마 봐봐.
응? 우와! 우와!
너, 이거.
아이들이 우선 너무 잘 먹으니까 계속 먹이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섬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섬마을은 여기 이렇게 짐 보관소가 있는데 여기 짐을 보관하면 숙소까지 갖다 주세요. 이게 저희 짐인데 짐 양이 엄청 많아요. 애들하고 어디 한번 이동하기 거의 이사 가는 수준?
여기에 이렇게 택을 달아주면 내 숙소까지 짐을 갖다 주시기 때문에.
가방에다 다 붙이셔야 돼요.
아, 그래요? 그거 하나 단데?
이거 왜냐면 내일 또 내려올 때도 신청을 하실 거거든. 그럼 그때 다른 짐하고 섞여요.
아.
다 붙이세요.
이렇게 받아보자. 눈이야. 눈이 온다. 떨어지네. 바닥에 떨어졌다.
엄마,
어? 엄마도 이렇게 해봐?
까까지 엄마, 이디, 이디,
응.
이디,
아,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소대봐. 팔팔 눈이 옵니다. 하늘에.
이디, 뚜다, 뚜다,
안 해요. 이번 일하고 있어. 수호 여기 있는데요?
팩스가 왜 안 들어가?
오호, 그래.
아우, 아우, 아우.
어디 가려고? 어디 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사람이 있나 봐? 누가 있는지 모르겠다. 대표님도 없을 것 같기도 한데. 그 주요 치료비 암하고 순환기랑 두 가지 보내주세요. 엄마랑 같이 가. 얼른 앞장서.
아다야, 아다, 아다야,
왜 갑자기 앉는 거야?
아기, 아다야, 예,
아, 까치가 앉아있어? 아, 그렇구나.
아빠요, 아빠요, 예,
안 보여? 까치 날아갔나 봐. 소리는 나는데.
가, 아빠요,
안 보여, 근데. 어디 간 거야?
바부,
밥풀?
예, 바부.
엄청 무거워. 조심해야 돼. 아. 아. 뷰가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은데? 와, 1박이면 아쉬웠는데 2박이라 너무 좋다. View가 좋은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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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다, 아버지요.
어디, 어디, 여기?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으아! 엉덩이 줘. 으아! 수해봐. 엉덩이. 으아! 야, 뭐야?
여기는 우리 뚜뚜 패밀리방.
여기도 있네?
화장실은 이렇게 아늑하긴 한데 저희는 어차피 이따가 온천욕 하면서 씻을 거기 때문에 크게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뭐야?
까다우야, 뭐야, 까다우야, 까띠야, 빠빠, 두다.
왜? 가자.
아니면은 내일 점심에 엄마 이거 그냥 시켜 먹던가. 비빔밥. 비빔밥.
그래도 되고.
저녁 식사가 6시부터인 거죠? 이거 아로마 힐링이랑 이런 소도구 테라피 그 비용 드는 거예요?
까꿍.
수 얼만큼 먹을 거야? 수호 배고파? 많이? 얼만큼 먹을 거야? 피가 책을 읽어요. 필로가 책패집에 놀러 왔대. 너무 예쁘죠?
이 병 가져가야 되겠다.
돌려서 가야 돼. 어!
아, 있었네. 있었네.
어디서?
아, 여기 있었어?
여기서?
<laughs> 동생을 든든하다.
오, 너무 예쁜데? <laughs> 동생아 같이 놀자 해봐, 수아가. 수아가 다시 해봐. 오! 배 아파.
그 중간에 가봐. 멋있다.
옳지.
바구니로 다
옳지.
오고 싶었지.
아, 무서운 뿐이.
아, 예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수아. 하고 하나 무슨 소리나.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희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먹고 오늘 이틀날인데 저녁밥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서 계속 먹고 놀고 먹고 자고 먹고 <laughs> 커피 마시고 완전 힐링 데이. 근데 겨울에 여기 온 건 또 처음인 것 같지 않아? 눈 내리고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전에 왔었어.
눈 내렸을 때?
예전에 눈 내릴 때는 아니었고 겨울에 온 적 있어.
나도 기억나는 것 같아.
그
맨날 생얼로 다니다가 회사 다니면서 이제 데일리 화장을 하다 보니까 생얼이 익숙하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섬마을이지만은 기본 화장은 해야겠다 했는데 완전 생얼로 지금 <gasps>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나?
사람 너무 많아서 자리가 없어요. 아, 주말에 진짜 사람 많구나. 12월까지 예약이면 꼭 쳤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인기 많아졌다 이게.
나가. 이거 돼지고기야, 이거.
냄새나? 거기에서?
감당이 안 돼, 소고기는. 응, 맞아.
물이 왜 안 내려가지? 다시 내려봐, 수호가. 안 내려가는데 어쩌지? 누구 거야 저거? 안 내려가는데?
엄마 집어요. 엄마 집.
엄마가 어떻게 해? 엄마가 하라고? 엄마가 해도 안 돼, 그거.
응. 엄마. 아자.
안 돼?
엄마 집.
엄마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큰일 났네.
엄마 집. 응가.
내가 줘. 어?
좋아요? 예. 신나요? 아, 신도 나고 재미도 있고요. 안 무서워요?
어?
나도 가요. 아버 나도 가요. 아버 나도. 응가 아버 나도 나요. 아버 나도. 아버 아버 아버. 응가 아빠?
누나 봐봐. 수호가 보여준대. 우와!
수아 최고! 누나 잘한다.
아재.
양손으로 같이 해도 돼.
아재 엄마 제발.
수아 졸려워?
아재 또 돼요.
아, 수아 졸려워?
네.
그래, 우리 코자 가자. 불 끌까?
아야.
아, 조금만 더 책 보다가 잘까?
네.
알겠어.